아이.
16대 32.
아, 까비, 까비.
이거 하면 내일 아침에도 농구해요?
어.
5, 4, 3, 2, 1.
아, 저 이렇게 3시간 뛰면 다음날 너무 아프던데.
나는 이거 뛰고, 내일 뛰고, 월요일 또 뛰잖아.
오후에?
월요일날 플로잉.
아.
지금 3일 연속 뛰어야 돼.
5, 4, 3.
AOL에 나 슛만 쏜다니까.
<laughs>
3점 한 50개 던져.
그래서 저번에 장충 체육관 가가지고 거기 파시온 사람 두 명이랑 같이 했었는데 그 사람들 뛰는 거 들으면서 하면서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. 깨달음을 좀.
Good shot! 못 깨달았는데.
16대 35.
아, 그냥 경기를 좀 보는 게 다르더라고요.
그래서 네가 운영하면 뭘 보면서 봐? 네가 이제 리딩 보잖아. 이제 어떤 걸 보면서 리딩 봐?
일단은
파울.
공간을 보려 하는데, 그러니까 약간 패스만 제가 돌리다가 했었는데 거기서 보니까 확실히 끌어 당겨야 되더라고 내가.
16대 37.
옵션이 있다는 걸 보여주니까 수비가 헷갈려 하더라고.
그치. 돌파도 하고 슛도 있고 다 있어야지.
응.
패스만 하면 턴오버도 많이 나오고.
Good shot!
16대 39.
경욱이 잘한다!
18대 39.
요즘 뿌리는 것보다 제가 노는 걸 더 좋아하더라고.
5, 4.
일요일날 가면 나는 내가 혼자 붙이고 장구치고 다 해서 막 그렇게 힘들지 않아. 그리고 너 와봤잖아.
네.
코트가 별로 안 커서 여기보다는 덜 힘들고. Good shot!
18대 41.
사실 오늘 나눔이랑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
20대 41.
얼마나 잘하는지.
그러니까 오늘처럼 이렇게 슛 들어가면 할만해.
네. 할만하죠. 네. 그 들어가니까 잘 움직이잖아.
최상급 동호회들 제외하고는
비벼볼 만하죠.
다 할만해.
근데 이렇게 초반보다는 그래도 뭔가 잡힌 느낌이 움직임이 공격할 때. 딱 그 처음 했을 때 같은 팀을 했을 때는 진짜 오합지졸 느낌이었는데.
그때는 좀 즐기자파였잖아.
네.
그래서 그렇지.
5, 4, 3, 2.
Good shot!
20대 44.
저게 근데 대회 때도 디폴트 값이 돼야 되는 거야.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3점 성공이 지금 너무 좋지.
그니까.
지금 50% 넘을걸?
<laughs> 그니까. 대회 때도 근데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.
그럼. 그러니까 인사이드가 편해져 이러면.
하하!
20대 47.
미쳤다, 강민이. 이렇게 해야 돼. 강민이도 맨날 안 쏘잖아. 근데 이제 쏴라 그러니까 경욱이도 그렇고 강민이도 그렇고. 너도 몇 개 넣지 않았나?
응.
성공률이 다들 좋아서.
22대 47.
그러니까 못 쏴서 안 쏘는 게 아니라서 쏴야 돼.
저는 진짜 뭐 간간히 한번 기회 나면 쏠 줄 안다는 거 보여주려고 쏘는 거.
안 쏘면은 안 붙으니까 인사이드에서 움직이기가 힘들어.
22대 50.
갈 데가 없어. 강민이 날 잡았네 오늘.
강민이 형 원래 좀 집 갈 때 되면 잘 쏘더라. <laughs> 마지막 경기더라고요. <laughs> 아, 이거 하고 서울 언제 가요?
그랬나? 와.
22대 53.
아, 강민이 오늘 아침에 농구하고 와서 그랬네. 힘 풀고 와서.
야 이씨.
24대 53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아, 진영이가 근데 약간 위치를 찾아서 다행이다. 오늘 좀 뭔가 찾은 느낌이라.